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 훈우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13일 수요일 새벽 3시 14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실적 시즌의 시작, 실적주를 모으면 흥할 것, 테마주의 위험은 두 배로 커짐이라고 써놨네요. 제가 주식 스터디 강의 때도 항상 실적주와 테마주를 구별하는 것들부터 강의를 시작을 하는데 아직도 테마주와 실적주를 정확하게 구별을 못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많이 하락한 원전, 그다음에 소형 건설사, 화장품 소형주 이런 것들은 모두 테마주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에 많은 하락을 한 게임주 이런 것들은 당연히 테마주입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개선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저만의 기준으로는 최소한 그래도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3년 연속으로 상승을 한다든지 또는 10% 이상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실적 개선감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것들을 저는 실적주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게 아닌 그냥 뉴스만으로 움직이는 것들은 모두 테마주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NFT 관련된 주들은 대부분 다 테마주겠고요. 그 중에서 물론 실적이 개선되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상당히 흔치 않습니다. 서울옥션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7월에 처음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그 당시에는 실적주로 추천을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국내 시장에서 약 50% 정도 독과점으로 국내 미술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었고 나머지 실적 개선감도 충분히 있었는데 그러다가 9월 달에 NFT 재료가 붙으면서 테마주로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는 서울옥션은 테마주가 됐다라는 표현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마주로 상승한 모든 상승분을 대부분 다 뱉어냈죠. 왜냐하면 실적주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심텍, 후성, 코리아써키트, 대덕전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실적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테마주라기보다는 실적주에 가깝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식스터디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제가 강의했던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급등주나 테마주를 하는 위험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 이유는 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압력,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환율, 악재는 정말 수도 없이 많아요. 공포지수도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세 달 동안 10조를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다. 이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가운데는 당연히 고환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의 CPI나 이런 것들의 발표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엔 주가가 빠지냐 올라가냐 그것만이 중요하지 전체적인 경제를 읽고 흐름을 읽는다 이런 것은 사실은 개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대응의 영역에서는 대응을 할 뿐이고 그게 아니라면 대응할 능력이 없다면 당연히 현금 비중을 하거나 관망을 하거나 손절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게 아니고 겁없이 뛰어들다간 정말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현재 4월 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것이지, 그러면 잃지 않으면 당연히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워런 버핏도 이런 잃지 않는 원칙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실적주 같은 경우는 물리게 되더라도 탈출할 가능성이 있고, 사실은 그렇게 PCB처럼 고성장을 하고 있는 것들, 그다음에 배터리처럼 전기차 성장과 함께하는 미래 성장성이 큰 것들은 사실 웬만하면은 하락을 하지 않죠. 조정을 겪더라도 두세 달 뒤에는 다시 상승을 해서 전저점을 탈출을 하고 전고점으로 가고 이런 흐름들을 겪는데, 그게 아닌 테마주들은 사실은 한 달 만에 30, 40%가 상승을 하기도 하고 100%가 상승을 하기도 하고, 반면에 떨어질 때는 또 반토막이 나고 회복되는 데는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의할 때 테마주와 실적주를 구별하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고, 저만 해도 실적주는 80%, 급등주 비율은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최근에 제가 KG그룹을 좀 좋게는 말씀드렸었죠. 현금 확보력이 확실하고 과거에 이런 인수합병을 했었던 여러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니시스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인수합병을 성공적으로 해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회사들인데 그런 이력 때문에 쌍용차를 인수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KG그룹은 저는 쌍방울 그룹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게는 봤지만, 그런 거마저도 저는 ETS 한 종목 이외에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사실 저도 급등주고 차트를 볼 줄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할 것을 눈에 보이지만, 지금 시장은 상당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제가 해도 당연히 손절할 가능성이 높죠. 물릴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종목들을 현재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 말고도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LG전자나 후성이나 엘앤에프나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죠. 에코프로비엠 1대3 무상증자가 나왔고, 물론 6월달이라는 좀 기간까지 남아있지만 충분히 저는 그런 걸로만으로도 계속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수익 낼 수 있는 실적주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내가 위험을 감수하고 테마주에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장 3월하고도 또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3월만 해도 좀 괜찮았었어요. 3월 초만 해도. 근데 지금은 4월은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실적 시즌이 시작됐기 때문에 숫자가 찍히지 않는 종목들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픽 종목은 사실 제가 오늘은 주식토론방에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고, 왜냐하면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사실 대부분 예측한 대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같은 경우도 막판에 뭐 테마주도 말씀을 드렸었죠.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려보면은 이런 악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인 악재로, 물론 인플레이션은 장기적이긴 하지만 전쟁 장기화나 중국 봉쇄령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주일, 2주일 내에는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뭐 돈바스 전쟁 같은 경우도 뭐 한 달 내내 될 리는 없잖아요. 어쨌든 그 여파에 따라서 방향성을 분명히 결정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4월달 실적 시즌이 4월 둘째 주, 셋째 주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 당연히 움직일 종목들은 실적이 개선되는 종목들이다. 그리고 뭐 내일 같은 경우에 당연히 뭐 KG나 이런 GS글로벌, 알파홀딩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같이 움직이긴 하겠죠.
말씀드렸었죠. 오늘 KG그룹주 급등을 했고, 사실 예비심사 그 청구권 예비심사 예비 청구권 의향서 그거는 이미 3, 4일 전부터 다 계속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그걸 제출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고, 오늘 이제 장막판에 이제 그 기사가 나면서 시외가가 뭐 한 7, 8%씩 상승을 했는데, 어쨌든 GS글로벌도 마찬가지고요. 뭐 차트로서는 사실 상승할 종목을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그만큼 내가 쌍방울그룹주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쌍방울그룹주 같은 경우는 자금 여력이 없었고 그래서 확실한 테마주로서 움직였는데, 이만큼 오늘 또 이런 기사가 나왔잖아요. 장중에 KB증권에서 쌍방울 인수자금 조달을 철회하겠다. 그래서 그룹주들이 모두 폭락을 했고, 본인들은 투자 의향서를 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림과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상승분도 다 반납을 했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KG그룹과 남은 뭐 GS글로벌 정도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도 확실한 건 아니죠. 아무리 뭐 사전 의향서를 제출했다고 한들 뭐 중간에 또 철회할 수도 있는 거고, 중간에 뭐 협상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에디슨 EV처럼 뭐 자금을 동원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악재는 주식시장에서 당연히 악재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아무리가 차트가 좋든 재무제표가 좋든 돌발 악재는 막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위험성이 사실 높은 종목들은 아예 하지 않는 것이 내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어쨌든 저는 KG그룹, 이것도 이미 일주일 전에 제가 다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KG그룹을 제가 좋게 봤던 이유는 ETS를 이제 이번에 매각을 한 거, 그게 이제 하반기에 500억 정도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니시스, 그다음에 뭐 kg스틸 이런 곳들을 인수합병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가장 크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어쨌든 꺾이더라도 상승할 여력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런 종목들은 당연히 급등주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도 뭐 시초가를 띄워놓고 그냥 하락할 가능성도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대장주 스틸 정도만 매수할 것을 말씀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뭐 내일도 마찬가지로 kg스틸이 가장 높게 형성을 될 것이고, kg스틸 우 같은 경우는 아마 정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아랫단에 있는 종목들은 같이 조금씩 움직이겠지만 결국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급등 후에 눌러줄 가능성이 높다, 소멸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과거에 이제 에디슨 EV라든지 이런 우선 대상 뭐 협상이나 이런 것들을 절차를 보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벌써 쌍용차 재료가 한 달 반째 진행되고 있어서 재료의 참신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고, 어쨌든 실적 시즌에 돌입하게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정리할 때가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GS글로벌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좀 급등할 걸 말씀드렸는데 장초에 한 23%까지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어쨌든 뭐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또 그거 이외에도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오늘은 좀 하락을 했지만 저는 오히려 종가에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외에 또 좋은 호재가 또 나왔었죠. 그래서 그 불이 났었던 공장을 다시 가동을 재개하겠다라는 것 때문에 시외가가 한 1% 정도 상승을 했고, 엘앤에프도 제가 계속 좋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엘앤에프는 오늘같이 어려운 장에서도 1%의 상승을 했고요. 뭐 나노신소재, 그다음에 후성도 지금 2거래일 연속으로 한 6% 정도 상승을 했죠. 그래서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 엠캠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상장가가 좀 높게 형성된 거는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하락할 때는 충분히 담을 만한 실적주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후성과 이런 엘앤에프 그런 증권사 레포트도 이틀 전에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흑자 전환이 될 것이고 시장치에 예상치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라는 말씀은 다 정리해서 드렸었고요. 오늘 같은 장에서도 대덕전자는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아비코전자도 강했고요. 해성디에스도 강했고 오히려 이제 BH나 심텍 같은 건 이렇게 빠져줄 때마다 분할 매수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당연히 제가 새벽 방송을 하고 그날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는 매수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빠질 때마다 좀 매수를 하고 오르면 팔고 그런 장으로 지금 현재 같은 그런 변동성 장에서는 어쨌든 빠사오팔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요. 이제 4월 8일부터 4월 12일까지 이제 어저께까지도 보면은 매일매일 수익은 내고 있습니다. 뭐 그게 크게 크던 작던 간에 어쨌든 한 80에서 한 150만 원 정도 수익은 내고 있고 이번 달에도 한 1000만 원 정도 수익은 냈고요. 그리고 다른 계좌에서도 오늘은 이제 후성 70만 원 정도 어제 종가에 들어간 것들 이제 다시 수익을 내서 정리를 한 종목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실적주만 매수 매도를 해도 하루에 5% 이상은 계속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제가 뭐 이상한 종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항상 말씀드렸던 종목들이고 그런 종목들이 빠질 때마다 저는 살 뿐입니다. 그리고 오르면 팔고요. 그게 하루 이틀밖에 안 걸리죠. 무슨 일주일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한 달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현재 실적 시즌에서는 분명히 숫자가 찍히는 것들이 강한 흐름을 보인다. 그러니까 빠질 때마다 그런 종목들은 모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 모두 약한 흐름이었는데 다만 그래도 이제 막판에 상승으로 좀 마감이 됐다는 부분은 긍정적이고요. 다우존스, 나스닥 강하게 시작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강 후약으로 좀 눌러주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유럽 증시는 전약 후강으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긍정적인 여파가 있는데, 그래서 내일은 뭐 우리나라 증시는 최소한 보합 정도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채금리 오늘도 이렇게 보시는 높은 수치에 있죠. 그래서 한 마이너스 2.59% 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최고치에 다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달러 환율 오늘도 0.12% 하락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1.23% 상승했는데 엔비디아는 오늘 뭐 보합세고요. 나머지 인텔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공포지수는 5% 정도 하락을 했고요. 그래도 23포인트 정도면 상당히 높은 수치죠. 그래서 이제 매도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구간이고, 반대매매, 신용융자를 쓴 분들의 이제 반대매매도 물량들이 이제 슬슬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가지수는 100달러를 돌파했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그렇게 따지면 유가지수가 돌파했고 그러면은 왜 GSE가 하루 전날 움직였나. 근데 이게 결국에는 미 선물, 그러니까 이런 유가 선물이나 ETF나 ETN 가지고 사실은 결국에는 이 장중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방송을 드린 거는 지금 현 시간에 유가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미 낮 시간, 우리나라 증시가 열리는 시간에 선물로서 이미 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먼저고 후행이라고 좀 할 수가 있겠죠. 결과가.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뭐 GSE나 대성에너지, 중앙에너비스 같은 그런 종목들이 오랜만에 좀 상승을 했다. 뭐 GSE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한 150% 오르고 반토막이 났다가 이렇게 23% 오른 거기 때문에 사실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여전히 마이너스 30, 40% 정도는 됩니다. 그게 뭐 급등주, 테마주의 위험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금속과 관련된 주, 지금 시외가로 뭐 하이스틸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그 금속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구리나 금, 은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이 됐는데 어쨌든 이거마저도 미 선물에서 미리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강 선물에서 뭐 장중에 좀 그런 것들이 좀 끼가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하이스틸 같은 경우도 장중한테 좀 급등을 했었고, 어쨌든 뭐 현재 하이스틸, 금강철강, 문배철강 이런 종목들은 시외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돼 있는데 어쨌든 뭐 대부분의 보유자의 영역이지 사실은 뭐 단기로 이렇게 뭐 시초가에 잡아서 매매를 하기에는 상당히 난이도가 좀 높은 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옥수수나 대두 이런 것들은 오늘은 좀 미래생명자원서부터 시작해서 가격이 많이 빠졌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중에 좀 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반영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 시간 보합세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한 거의 2주 내내 좀 하락을 하고 있죠. 이렇게 약한 흐름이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이거는 뭐 미국 증시 하락과 우리나라 증시 하락과도 좀 거의 똑같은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뭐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것보다는 결국엔 이런 자산시장 자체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여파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뉴스는 뭐 특별한 건 없었고, 어제 확진자 수가 이제 10만 명 이하로 떨어졌는데 이제 오늘이 화요일, 수요일에 하는 것들이 이제 정식적인 그 결과 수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 21만 명이면 그래도 계속 감소 추세라는 건 확실하죠. 그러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이제 진단바이오, 제약바이오들이 좀 움직이진 않았는데 오늘은 이런 뉴스는 나왔습니다. 뭐 그 재조합 변이 XL이 이제 국내 첫 확인을 했다. 3차 접종자 해외 여행 병력 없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왔는데 오미크론의 이제 변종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단키트 관련된 주들이 한 두세 개 정도 움직이긴 했는데 과거에 진단키트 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던 종목들이 아닌 이것도 완전히 소형주로 그런 <coughs> 주들이 테마주로 좀 움직였다. 그래서 큰 의미는 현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G그룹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련된 주들 내일도 움직일 것으로 좀 보이고요. 다만 좀 주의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시초가를 상당히 높게 띄워놓고서 급락을 시킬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전의향서를 제출하고 나서 그 이후에 절차들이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바로바로 또 이게 재료가 나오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것들을 마지막 재료로서 한동안 눌러주다가 다시 추가적인 좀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은 그제서야 다시 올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방산가 같은 경우도 지금 금요일에 태양절인데 오늘은 또 이렇게 큰 폭의 수익 실현이 좀 나왔죠. 그러니까 결국엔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하는 장이기 때문에 오늘도 스페코나 빅텍이나 휴니드에서 나간 그 매도세를 보면은 대부분 다 외국인 수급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것들이죠. 예상하기 힘든 것들이기 때문에. 다만 뭐 현재는 20선 이탈을 하진 않고 지금 걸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이나 이번 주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UAE 관련된 주인 베셀 같은 경우는 제가 3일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이렇게 장중한테 한 4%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주식스터디 8기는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니까 간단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1위부터 30위까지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메디슨 캐피탈도 제가 KB그룹주 같이 인수합병에 연결돼 있다는 종목으로 일주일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오늘 상한가를 갖고 kg스틸 5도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갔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주나 이런 스펙 관련된 주들은 상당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뭐 개인이 뭐 이렇게 초보자들이 접근할 만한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보다 좀 주목해야 될 만한 부분은 이제 조지아 그 현대차에서 이제 그 회장이 나갔다는 그런 기사들이 좀 뜨면서 구영테크하고 이제 KB오토시스 같은 전장 종목들이 이제 오랜만에 좀 상승을 했는데, 이런 종목들은 그래도 최근에 기아차도 좀 강했었고 전장 쪽이 너무 많이 눌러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적 시즌이 되면은 전장 부품이나 전기차 쪽이 일정 부분 좀 살아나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차량용 반도체 수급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인 우상향이라기보다는 실적 시즌의 이제 기술적인 반등 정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뭐 멜파스 경영권 분쟁, 그다음에 뭐 네오리진, 중국 게임 판호 사실 호재도 게임주에는 거의 여파가 없습니다. 현재 장이 좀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그럴 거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미크론 XL 관련해서 뭐 진시스템이나 DNA링크 <laughs> 저도 처음 보는 종목인데 어쨌든 과거에 진단키트 관련된 주들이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정말 뭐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회성이라고 보고 있고요. 한국맥널티 이런 것들은 이제 음식료주 원두 가격 상승에 따라 좀 상승을 했고, 말씀드린 대로 kg스틸, KG그룹주들 중에서는 대장주죠. 그래서 뭐 내일도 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고요. 그다음에 STX 엔진, 호주 납품, 방산 납품 소식 때문에 좀 상승을 했는데 조선주들이 하반기에 좀 실적이 기대된다는 좀 리포트들이 좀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그 조선 그런 엔진과 또 연관이 좀 돼 있기 때문에 조선 그 관련된 주라고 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STX 엔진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 TCC 스틸도 어저께 설명드렸던 종목이죠. 원통형 배터리 그런 캔을 만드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냥 10%대 어제 이어서 좀 큰 폭으로 상승했다 정도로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S글로벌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흐름을 좀 보긴 해야겠지만 석탄주로서의 재료와 이제 BYD 그 쌍용차 인수의 이런 찌라시가 같이 움직였는데 사실은 좀 글쎄요, 뭐 BYD 재료는 사실 저는 좀 찌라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의미가 보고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만약 내일까지 좀 시세를 못 주면은 좀 꺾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KG그룹주가 좀 더 상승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 반대급부로서는 좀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겠죠. 그다음에 뭐 디젠스 같은 새만금 관련된 주, 사실 지금은 시장이 좀 워낙 좋지 않아서 이런 지방선거 관련된 정책주들도 모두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은 결국엔 어느 정도 후보 경선이 시작이 되고 후보가 확정이 되면 그때는 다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대 조지아 관련돼서 이제 아진산업이나 뭐 한국프렌즈 같은 종목들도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 조지아 재료는 추가적으로 좀 볼만한, 좀 체크할 만한 좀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한번 흐름을 좀 보려고 하고요. 거래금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 보면은 GS글로벌이나 kg케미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다 쌍용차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일단 시세는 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순매수 종목들 중에 보면 자가 진단 키트, 그다음에 남선 알루미늄, 쌍용차, TYM도 이제 농기계 대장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파인테크닉스, 폴더블폰, 최근에 이쪽 흐름이 좀 괜찮죠. 파인테크닉스 관련된 그런 폴더블폰 관련된 종목들도 흐름이 상승 흐름으로 좀 이어지고 있고요. 기관 순매수 종목들에 보면은 여전히 외국인 순매수, 사실 기관 순매수 모두 인버스 쪽이 가장 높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인버스 매매를 잠깐 하고 나왔는데 어쨌든 뭐 빨리 팔고 또 다른 종목에 들어가느라고 어쨌든 좀 일찍 팔긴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후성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면서 호실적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에 어쨌든 turnaround가 좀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틀 연속으로 좀 상승을 했고, ISC라든지 뭐 SK텔레콤 이런 종목들도 이틀 전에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이고, 통신 쪽도 상당히 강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많이 올랐죠. SK텔레콤도 거의 이제 신고가 흐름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코스모신소재도 호실적 기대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재료들이 대부분 다 실적과 관련된 종목들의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다. 또는 금리 인상과 관련한 배당주나 또는 금리 인상과 관련한 금융주 쪽으로 좀 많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흐름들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제목에 말씀드린 대로 테마주의 위험성은 더욱 커졌다. 그러니까 과거에 예를 들어서 뭐 작년만 해도 사실은 뭐 테마주하기 상당히 좋았었죠. 우리가 뭐 9월에서 12월까지 너무나도 좋은 장세였는데 어쨌든 1월에 폭락장 이후로는 분명히 뭐 미국 증시도 많이 꺾였고 그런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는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좀 정석적인 방식으로 그냥 뭐 이런 실적주들을 빠질 때 사고 오르면 팔고 이런 정도로 해야지 수익이 나지, 테마주나 급등주들은 초보자들이 잘못 접근하면 반대로 한두 번 성공을 해도 한 번만 실패를 해도 그 성공분보다 훨씬 더 큰 손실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그런 분들은 또 이제 손절을 잘 못하죠. 손절에 대한 매매 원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더더욱이나 20, 30% 뭐까지 하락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어쨌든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어쨌든 좀 투자 원칙을 세우는 그런 강의도 듣고 본인이 좀 공부를 하셔서, 아니면 또는 내가 이 시장에 정말 견디기 어렵다 이러면은 사실 저는 현금 비중 확보하고 아예 한동안은 주식시장에 주식을 하지 않는 것을, 그런 것을 오히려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좀 참 어려운 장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매일매일 좀 공부를 하면서 좀 나갈 수 있는 방향을 좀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뭐 확실히 이제 조회수가 이렇게 하락하고 이런 것들 보면 제 채널뿐만이 아니라 다른 유튜브나 이런 것들도 보면은 이렇게 주식시장이 하락장일 때는 확실히 조회수가 좀 안 나오거든요. 네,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심리를 나타낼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힘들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시간에 차라리 뭐 공부를 하거나 또는 차라리 주식시장을 한동안 좀 안 하는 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멘탈 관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